안녕하십니까. 코오롱베니트 빅데이터 사업팀에서 SAS Viya를 활용한 빅데이터 솔루션 엔지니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안성무 수석입니다. 빅데이터를 비롯하여 다양한 산업군의 business analysis 환경 구축을 위한 프로젝트들을 수행하고 있으며 하이텍, chemical, 피씨비 등의 다양한 제조 영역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데이터 기반의 제조 현장 혁신 및 사례에서 제가 발표할 부분은 SAS Viya를 활용한 스마트 공장 사업 구축 사례입니다. 회사명과 정확한 수치에 관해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발표의 아젠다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제조 공정의 수율 극대화를 위한 제조사의 고민은 무엇인가에 대해 말씀드리며, 그에 따른 스마트 공장의 구축의 필요성, 그리고 스마트 공장 구축에 필요한 데이터 추출, 통합으로 수율 데이터 저장소 구축, 저장소 구축을 통한 시각화 분석 시스템을 통한 리포트 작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그것을 통해 성공적인 스마트 공장 구축을 이룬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로 제조 공정의 수율 극대화를 위한 제조사의 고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고객사와 미팅을 진행하게 되면 여러 가지 데이터 영역과 분석 영역의 니즈와 현재 닥쳐있는 문제점 등에 말씀해 주십니다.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제조사의 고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존 제조 현장에서 엠이에스, 에스피씨, 아이티에스, 이알피 등 다양한 시스템에서 수집되는 데이터에 대한 추출과 통합에 대해 상당한 어려움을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성된 데이터를 가지고 엑셀 또는 사용자 피씨 툴을 사-, 활용해서 매번 추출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이렇게 추출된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소위 수율 문제, 그리고 거기에 대한 원인 분석을 수행하고 탐색하는 데 제한이 많습니다. 또한 추후에 추가적인 분석과 탐색을 하기 위해서 또다시 데이터 추출을 하려다 보니 앞에서 발생한 문제를 다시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석된 자료를 여러 가지 스크립트와 워크플로우가 상이하다 보니 내부적으로 자동화를 하거나 이 노하우를 부서에서 공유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다양한 분석 데이터를 가지고 소위 저희가 말하는 와이엠에스, Yield Management System, 수율 분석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여러 분석 리포트를 활용하고 있지만 매번 업데이트마다 아이티 부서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런 다양한 이유로 인해 발생하는 시간, 인력 등의 낭비로 인한 생산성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생산성의 문제는 곧 수율 하락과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수율 극대화를 위한 제조사의 고민을 지방 중견 A사의 사례로 예를 들어 풀어보겠습니다. 지방의 중견 피씨비 업체인 A사는 수율의 향상을 위해 항상 고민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 인력과의 미팅과 현업 업무 회의를 거쳐 자신들의 고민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A사의 고민은 크게 여섯 가지로, 첫째, 다양하게 생성되는 판정, 검사, 공정, 계측 데이터에 대한 추출, 관리 지원으로 데이터 통합 지원이 안되고 있습니다. 엠이에스, 에스피씨, 아이티에스, 이알피 등 각각 시스템별로 데이터들이 존재하지만 통합적으로 한 곳에 모여있지 않다 보니 데이터 간의 조인, 병합, 변환 등의 작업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한 군데 모아서 통합적으로 관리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둘째, 현재는 사용자의 피씨 기반 엑셀 또는 사용자 분석 툴로 제한된 분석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한된 분석 말고 세스와 코오롱 베니트에서 지금까지 진행해온 제조 프로젝트 노하우를 기반으로 한 시나리오 분석이 필요합니다. 셋째, 기존의 개인이 엑셀로 다운로드 받고 분석하여 분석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마감된 데이터를 엑셀로 개인 피씨에 다운로드 받고 피벗을 통해 대용량의 데이터를 분석을 하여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런 작업을 통해 귀중한 인력과 시간이 낭비가 심하게 발생하여 생산성이 낮습니다. 자동화를 통해 이런 낭비를 줄이고 싶습니다. 넷째, 현재 엑셀로 만든 분석 결과, 그래프 등을 파워포인트를 통해 보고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분석 자료에 대해 시각화를 하여 파워포인트 장표 등을 만드는 수고를 덜고 싶습니다. 다섯째, 엑셀 기반의 그래프로 분석을 하다 보니 항상 같은 리포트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유형의 그래프나 장표를 리포트로 사용자가 만들고 싶습니다. 여섯째, 불량이 나올 수 있는 원인을 미리 알아서 대처하고 싶습니다. 이상이 A사의 여섯 가지 고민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제조사와 저희 프로젝트 팀이 수행한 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조사의 고민을 통해 스마트 공장 구축의 필요성에 대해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한 제조사의 고민을 풀기 위해 개선하기 전 회사의 업무 프로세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선하기 전 회사의 내부 데이터는 각 시스템, 엠이에스, 에스피씨, 아이티에스, 이알피 등에서 수집되는 모든 정보가 통합적 관리가 아닌 각각의 분산된 형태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이 각각의 데이터를 수집할 때마다 각 시스템, 엠이에스, 에스피씨, 아이티에스, 이알피 등에 접속하여 개인 피씨로 데이터 다운로드하는 방식을 취해왔습니다. 그렇게 추출한 데이터를 각자 개인의 피씨에서 엑셀 및 사용자 분석 툴 등을 이용하여 각각 담당자별로 자료를 분석한 뒤 파워포인트 등으로 보고 자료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무 프로세스가 진행되다 보니 내부 데이터 수집 시 각 시스템별로 시각적으로 탐색이 어려운 데이터를 사용자가 가져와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데이터 정제에 어려움이 있고 분석 및 리포트 작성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되는 프로세스는 반복적으로 분석을 진행할 때마다 진행되기 때문에 시간 및 인력의 낭비가 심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업무 프로세스 자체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개선 전 업무 프로세스는 데이터 수집, 가공, 보고서 작성의 쓰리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이를 one step으로 자동화 방식으로 전환하도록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SAS Viya를 활용하여 원천 데이터의 수집, 적재, 데이터 가공, 분석 리포트 구현을 one step으로 하는 와이엠에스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다음 장부터는 개선 업무 프로세스의 상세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기 위해 SAS Viya를 통해 데이터를 추출하고 통합하여 수율 데이터 저장소를 구축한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데이터 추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발표 주제인 SAS Viya 솔루션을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각각 시스템별로 나누어져 있던 내부 데이터와 일부 엑셀 및 기타 파일로 관리하던 데이터들을 SAS Via를 통해 입수와 동시에 현업과 협의된 비즈니스 로직을 적용하여 SAS 저장 영역에 저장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알피 시스템의 데이터도 현업과 협의된 비즈니스 로직을 적용하여 SAS 저장 영역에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를 메모리에 올려서 시각화 리포트에 적용합니다. 이런 작업들을 SAS Viya 솔루션을 통해 one step으로 사용자들이 시각화 리포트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업무 시스템과 현 비즈니스 요구 분석 및 타사 요구 분석을 참조하여 엠이에스, 이알피, 에스피씨, 아이티에스 등 운영계 시스템 데이터를 통합 관점에서 품질 분석 데이터에 반영하여 데이터 통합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엠이에스, 이알피, 에스피씨, 아이티에스 등에 저장된 기준 정보, 이력, 생산, 불량 데이터의 통합 정보 생성 및 저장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스의 다양한 데이터 처리 프로시저 및 매크로 기법을 사용하여 분석 데이터 마트를 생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현업 데이터 요구사항을 분석하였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기존 데이터 활용 분석과 함께 타사 경험을 제시하여 현업이 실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에 대한 가이드를 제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고속의 데이터 조회 및 reporting을 위한 in-memory 저장소를 구축하였습니다. In-memory 저장소를 구축하여 빠른 데이터 분석 및 조회를 위한 데이터 구조를 적용하였습니다. 각 원천 시스템의 특성을 명확히 파악하고 각 단계별 데이터의 정합성을 구현하여 운영자 및 관리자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자동화된 데이터 처리 환경을 구축하여 운영 및 데이터 활용의 효율성을 제고하였습니다. 일중 batch scheduling을 통한 데이터 적재로 정보 분석의 적시성을 제공하였습니다. 데이터 추출, 변환, 적재 단계별로 최적의 성능을 보장할 수 있는 데이터 처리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개발 표준을 적용하여 데이터 처리 프로그램, 품질 보증 및 개발 생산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다양한 운영 요건을 지원하는 프로세스의 자동화를 이루었습니다. 단계별 반복적인 데이터 검증으로 신뢰도 높은 데이터 정합성을 구현하였습니다. 실무자를 위해 확장성이 뛰어난 분산형 플랫폼과 단일 in-memory 환경에서 빅데이터 시각화를 위한 도구로 self service reporting, 데이터 시각화 및 고급 분석을 하나로 통합하여 누구나 적시에 필요한 질문에 답을 얻도록 지원하는 SAS Visual Analytics, 즉 SAS 브이에이를 활용해 시각화 분석 시스템을 작성하였습니다. 브이에이의 특장점은 쉽고 빠른 데이터 탐색 및 실시간 대시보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고 직관적인 시각적 데이터 탐색 기법을 활용한 빠른 insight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전문 개발자가 아닌 현업 사용자가 마우스 drag and drop 방식으로 손쉽게 리포트 생성 및 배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각적 효과를 위한 다양한 대시보드 테마도 제공됩니다. 분석 및 개발 생산성을 크게 높여주는 시각화 자동 추천 및 자동 차트 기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In-memory processing 기반 빠른 분석 결과를 제공합니다. 최신 분산형 엠피피 in-memory 플랫폼의 기본 베이스 엔진을 탑재하여서 메모리에 대한 데이터가 저장되어 반복적인 분석 작업 시 데이터 로딩 후 수초, 수분 안에 시각적 탐색 및 분석 모델링 처리를 완료하여 마무리까지 까다로운 문제라도 빠르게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 및 데이터 증가 시 노드 증설을 통한 선형적 성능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내장된 고급 분석 기능으로 다양한 인사이트 획득을 제공합니다. 자체 in-memory 엔진에서 대용량 데이터를 대상으로 시각적 고급 분석을 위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나리오의 고급 분석 기법을 제공합니다. 고객 이탈과 충성도에 영향을 주는 탑 텐 요소, 다음 두 분기 동안의 고객의 이탈 예측, 고객군별 상품 구매 경로 분석 등 여러가지 고급 분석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시각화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운영되고 있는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각화 사례이면서 A사의 시각화를 통한 업무 프로세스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칠월에 불량 전체에 대한 화면을 확인한 뒤 그에 따른 세분화 화면에서 해당 불량에 대한 확인을 한 뒤 불량이 발생한 모델, lot, 설비호기 정보 등을 추출하여 현장에 통보 후 조치를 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이와 같이 개선 전에는 불량의 원인부터 불량의 입고일 등에 대해 분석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시각화 리포트를 통해 바로 불량이 발생한 lot, 설비 호기까지의 정보를 추출하여 해당 현장에 통보하여 조치 및 개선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시각화 사례입니다. 마찬가지로 실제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장에서 보여드린 화면과 마찬가지로 이번 화면에서도 전체적으로 확인한 뒤 세부적으로 접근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모델에서 저수율 모델을 찾고 해당 모델의 에이오아이 수율을 검색한 뒤 혐의가 되는 공정을 찾아내 현장에 알려 조치 및 개선을 이루어내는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앞서 설명드린 데이터를 기반으로 성공적인 스마트 공정을 구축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데이터 저장소 구축과 시각화를 통해 이뤄낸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장은 스마트 공장 구축 성과 중 사업적인 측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공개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개략적인 수치만 언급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간당 생산량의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완제품 불량률을 약 칠 퍼센트 하락시켰습니다. 작업 공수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시간을 단축시켰습니다. 그에 따라 납기 단축도 약 십오 퍼센트 이상 단축시켰습니다. 이런 공정 개선 성과를 바탕으로 경영 개선 성과를 이루어 고용 증가도 약 오백 명 이상의 신규 고용 인력을 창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스마트 공장의 구축 이후의 성과 중 업무적 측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업무적으로 크게 세 가지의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첫째, 업무 프로세스의 단축. 기존에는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던 업무를 one step으로 한 번에 reporting까지 되는 프로세스로 전환하였습니다. 둘째, 분석 시간 단축. 업무 프로세스 단축으로 인해 분석 시간의 획기적인 단축을 이루어냈습니다. 기존의 데이터 추출 및 변환, 분석, reporting까지 백 시간에 걸쳐 분석하던 것을 당일에 볼 수 있는 시간인 네 시간으로 단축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시간 및 인력에 대한 낭비를 줄여서 생산성 및 수율 향상에 더 많은 시간을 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업무 효율 극대화. 기존에 분산되어 저장되어 있던 각각의 시스템 데이터들을 통합시켜 접근성을 강화시켰으며 데이터에 대한 검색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기존에 개인별로 분석해서 내부 공유 등이 힘들었다면 SAS Viya를 통해 분석 기법, 분석 도구 등의 강화를 이루었고, 이런 것들을 서버에 저장하여 내부적으로 공유하며 회사 전체의 분석 역량 강화와 내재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빠른 업무 프로세스와 분석 시간의 단축으로 신속한 의사결정을 이룰 수 있는 체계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스마트 공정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A사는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품질관리로 제품의 생산성과 수입성을 높여왔습니다. 특히 생산 오류를 줄여 제품의 고른 품질을 유지하고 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해 제조 공정의 수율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업에서 모든 사용자가 수율 데이터를 직접 분석하고 확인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수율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가 여러 곳에 흩어져 있어 데이터 수집과 분석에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됐고, 이로 인해 제조 비용을 낮추고 생산성을 높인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사는 SAS Viya를 기반으로 수율 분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저희 코오롱베니트는 먼저 수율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를 통합, 저장하고 in-memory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신속히 분석할 수 있도록 데이터 조회 성능 최적화 및 현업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한 수율 데이터 저장소를 구축했습니다. 아울러 시각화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여 시각화 기반의 분석 환경에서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리포트를 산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가 구축된 후에도 현업에서 개발한 데이터 소스를 이용해 지속적으로 보고서를 작성 및 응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개발하여 제공하고 실무에서 직접 분석을 적용 및 활용할 수 있도록 파워 유저를 대상으로 현업 내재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제 A사는 수율 분석 시스템을 통해 A사의 모든 임직원들은 일일 수율 현황, 일일 품질 현황, 월간, 주간, 일별, 품질 현황 등 포장 기준의 수율 트렌드와 불량 유형 분석 등과 같이 다양한 관점에서 수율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A사의 팀장님은 기존에는 데이터 수집, 보고서 작성, 보고서 확인, 현장 업무 조치에 이르기까지 많은 인력과 시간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단 수십 분 만에 모든 업무를 끝낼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수율 분석 기간을 혁신적으로 단축하고 공정 초기에 품질 불량 원인을 발견하고 조치함으로써 제품의 불량률을 크게 줄여 제조 비용을 최소화하고 생산성을 높이게 됐습니다. 아울러 현업 담당자들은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소스를 이용해 원하는 형태로 보고서를 작성하고 업무 시간을 단축함으로써 본연의 업무에 더 충실할 수 있게 됐습니다라고 덧붙여 설명하셨습니다. 이상으로 SAS Viya를 활용한 스마트 공장 구축을 통해 시간, 인력의 단축으로 인한 생산성의 문제를 해결하여 수율 상승에 큰 도움을 드린 SAS Viya를 활용한 스마트 공장 구축 사례였습니다. 감사합니다.